묶어. 요 쑤셔 넣어야 돼, 이렇게.
알로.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아, 그냥 한 칸에 하나씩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면 돼야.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넣고, 여기서 이렇게 넣고, 간연지를 안 쓰면 따로 놓으라 그래요, 나중에.
아.
우게 중량이 딸려오면.
열, 열 따라 다차라 묶으라고요.
그렇지.
자기가 기름에다가.
예. 요, 이게 요 개수를 쉬어.
저기도 그러고, 예.
요 개수 쉬어서 가공하고,
지금요, 다대가 지금 부족하지. 그러면.
택도 안 다지.
맞아요. 다 맞, 맞게 잘라놨지.
지금 요, 요 숫자로는 맞아, 두 줄로는.
그니까, 그니까,
두 줄은 맞아.
이제 한 줄을 더라고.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한 줄 어디다 넣어요? 앞에다가?
가운데, 요 가운데, 요거.
아, 이름이, 예.
요거하고 못 견딘 것이요.
그러면 2m.
요것이 2100인 게 2400으로 잘라요. 2000,
2400으로 잘라서 35전 접으라고.
그래, 35전 저거.
오케이, 알았어.
그리고 요 포크레인을 못 쳐요. 펌프가 불렀으니까 11시에 불렀어. 근데 시간은 충분해.
아, 오케이.
예.
그럼 우리가 가공해야
아니, 나는 그 시기에 나는 제일 걱정이 지금, 요 합판이랑 갖다 놓은 것이 요리 돼가지고 포크를 부수면 저쪽으로 흘러내리게 할.
안 돼, 내, 내, 떨어져 버려.
안 돼. 펌프카를 하려니까, 펌프카를 하니까 요것만 하고, 요 간연지만 대고, 요거 세우고 그것만 해요.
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예.
오케이.
11시에
요거도 연, 아까 얼마나 있어, 있어, 자른 거, 여기.
1m 정도 잘라요, 1m.
1m.
아이, 자, 자로 한번 재줘 봐봐.
자, 요것이 1200인 게 가로 재면 1m 아니요. 요 가운데 대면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예.
1m 자르면 여기다 묶고 저기다 묶으면 딱 맞아버려요.
예, 딱, 예. 1m.
1m, 1m로, 1m로.
1m. 요 개수를 쉬어.
1m.
개수, 개수 한번 쉬어보셔.
하나, 둘, 셋, 넷,
내가, 내가 시, 내가 쉴게.
개수 쉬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다섯 개, 오십 개.
내가 저 가공 내가 하려니까.
50개 자른 거다, 50.
오십 개 잘라요, 오십 개.
이렇게, 저쪽에, 저쪽에는.
한 60개 잘라와.
요놈은 그게 요놈하고 저놈하고 오십 개.
25개. 어, 어. 50개, 1m에 50개.
예.
요거 쉬어봐봐요. 중간에 세, 세우는 거.
또 이거.
뭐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
아, 아, 얼른 이리 해, 이리 쉬어.
어떻게 어떻게 무슨 카탈비야 하지?
하나, 둘, 셋, 넷.
어, 요, 다대 세우라고. 지금 두 줄로 세우려 했는데 석 줄로 세우라고.
그렇군요.
아, 석 줄로. 그리고 다대를 저기 안에 치부터 세워야 한다께.
그럼 다섯 개. 요것도 똑같네. 예, 요거 똑같아요. 요것도 50개구만.
이게 오십 개에서 한두 개 부족하면 가운데 빼먹어도 돼.
예.
어, 50개, 50개 내가 잘라서 내가 가공하려니까 여기서 일하시라고.
예. 예.
이게 몇 개를 되고
이해하죠, 이를.
어?
요거 요것이
요 가운데 한 손을 더 넣는다. 요 된다. 요, 요것도, 요, 요거 넣어서 자꾸
이 그 이걸서 이것서 이 거리에서 이걸 얼마야? 이 거리가 걸려.
무엇이었죠?
이 거리서 이것을 뭐 얼마 되냐고.
600, 600 친다고. 아, 요것은 당겨오지 말어.
이게
요거 지금 기초니까. 무엇을 얼마 뭐,
아 기촌지 요거 요것 때문에 그런다고 요것 때문에.
무엇을 요것 때문에 그래.
아따.
여기다 하나 더 세우란게 가운데.
가운데 하나 세우고, 하나 있고.
가까운 소리 뭐.
아니, 이거 젖을 많이 빨아갖고 이빨이 싹 빠져붙단게. 각시 젖을 얼마나 빨고 다니가.
아니, 어떻게, 마취가 아직도 안, 안 깼나?
아이, 앞에 안 찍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하나 더 세우고 석줄로 온다고.
요건 이제 붙은지는 알아.
음.
근데 이만큼 올라올 다녀, 이만큼, 여기서 이만큼 올라올 다녀.
무엇이요?
무엇이 올라와?
오늘 흘리 말하게.
얼마나 합니지?
응.
아, 기초만 한다니까.
다음 흘리!
어.
다음 이제 폼 붙이고 다녀 있다가 이제 얼마, 그래서, 끝까지 올라오잖아.
여기까지 올라와. 어.
그러면 이것에 이게 사이에 올라오면 얼마나 되냐? 그건 내가 물어보고.
600.
이쪽 올린다고?
어, 아, 요거 보면 몰라. 똥인지 된장인지. 요 450 아니라고. 양쪽에 7.5자 해갖고 600 아니요.
어, 이쪽에 내가 폼을 붙인다 이 말이야.
그러지?
그렇게, 그런 말이 아니야. 니가 내가 폼을 붙이는 거야.
예.
여 다른 세울 때는 그런 말하는 것이지.
발음 확실히 해. 못 알아듣겠어.
또 입이 들어봐.
무슨, 내가 뭐 뿔리를 말하는 줄 알아?
여기 가운데 더 쉬어야 한다요.
어,
이것을 건설 말하는 것이야, 내가.
50개.
50살은 들어.
알았어.
그래야 나중에 폼을
요거 50개 하고
또 접어야 돼요, 밑에요, 밑을.
붙이지 붙이지, 이게 아무렇게나 붙이면 되는데.
어?
또 밑을 접어야요.
어, 알았어, 줄게.
예.
30전 접으면 돼.
어, 이렇게 2m 40으로 잘라갖고 30, 어, 35전 접으면 돼.
35전 접어버려. 어. 50개. 그래갖고 펌프가로 쳐야지 포크레인을 못 오겠어. 펌프가 11시에.
오늘 뭐, 내가 지금 오후에 강당 있는데, 지금 하는
오후에 가. 오전에 한 게.
그래.
요것만 하고 오후에 가.
이 정도 해야요, 그럼.
그란데 오후에 안 시켜. 돈 줘야 돼.
아니, 지금 실수하면 지금 어떻게 한다고요?
그래, 이리 오셔. 내가 최근 가고 내가 나니까 이제 다 얘기했어. 이렇게 얼른 다대 세우셔. 다대 세우고 세워.
아니, 둘이 가서 가공 해갖고 와요.
어? 아, 최근에 천상 와야 되잖아.
둘이 갖고 와. 아니, 아니, 저는 13mm를 오라니까.
아니요, 우리.
오케이, 알았어.
우리가 기존에 갖다 놓은 놈 있어.
어, 어. 어. 그러면 최근 나하고 가서 퇴근할래요? 아니면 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내가, 내가, 내가 갈게.
이리 와. 아, 이제 이제 목수가 이래야 돼. 이리 와.
아, 아, 그렇게
그 놔두고
이제 저는 세울 때,
저렇게
너 똑같아.
이리 와.
세울 때, 여기는,
똑같이 돼 있는데 상관없네.
어?
여기는 해서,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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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양쪽에만 붙여.
똑같이 같이 돼 있는데 처음에부터 똑같이 같이 돼 있다고 놓아야 돼.
나중에 이제 가공 해놓으면 돼.
어, <laughs> 알았어, 그게.
이제 찾아가요, 공부.
한참.
시간이 없다.